코리아 텐베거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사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여섯 시입니다. 음, 그 우선 오늘은 그 보고서가 어제 올라왔는데 어제 그 약속이 있어 저녁 약속으로 방송을 못해서 오늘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게 참 좋은 보고서라서 우선은 이거를 한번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선 핵심 요약을 우선 읽어보시면 아, 어떤 내용이구나 아실 겁니다. 한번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연초부터 파운드리 공급난이 심각하다고 한다. 아이티, 가전, 자동차 등 반도체가 필요한 전 산업군에서 똑같은 목소리가 발생하고 있으니 쉽사리 나아지지 않는 것은 확실하다. 그럼 일 년이 지나면 혹은 이 년이 지나면 해결될까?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한다. 애플이 강력한 전략 변화, 인텔 제국의 몰락, 파운드리 업계의 양극화 등이 동시에 맞물리고 있기 때문이다. 영원할 것 같았던 인텔 제국이 무너지고 있다. 삼십여 년 동안 피씨 업계에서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강력한 윈텔 진영을 구축했는데 망할 것만 같았던 에이엠디가 살아 돌아와 시장 점유율을 갉아먹더니 애플마저 자체 씨피유를 개발해 맥북 프로에 적용하면서 강력한 카운터펀치를 날렸다. 동반자였던 마이크로소프트는 인텔과 운명을 같이 하지 않고 오히려 클라우드와 구독사업 모델 전환으로 새로운 성장기를 마-, 맞이했다. 어쩌면 인텔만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형국이다. 에이엠디가 잃었던 경쟁력을 되찾고 인텔이 버릴 수 있었던 가장, 애플이 인텔을 버릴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파운드리 산업이 성장 때문이다. 인텔이 오랫동안 왕좌를 유지하면서 게으름에 빠졌는지 공정기술이 크게 뒤처졌다. 반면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는 진정, 건전한 경쟁 속에 매년 최첨단 공정을 내놓고 있다. 이유비 시대에 접어들면서 최-, 최첨단 공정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기술력뿐만 아니라 거대한 자본력도 보유하고 있어야 한다. 시간이 갈수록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이 시장을 과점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피씨 업계 역시 긴장해야 할 것이다. 피씨 산업이 성장성이 둔화됨에 따라 네다섯 개의 피씨 제조사가 적절히 시장 점유율을 나눠 먹어왔지만 애플의 전략 변화는 피씨 업계의 큰 변화를 암시한다. 애플이 신형 맥북 프로와 비슷한 제품을 만들려면 팹리스 기업과 오에스 기업들에게 협력 의뢰를 해야 되는데 최소 삼 년 이상 걸릴 것으로 전망한다. 이러한 변화는 결국 파운드리 산업과 그와 관련된 후공정 생태계를 급격히 확대시키는 요인이 될 것이다. 현재 공급 부족에 따른 단가 인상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공급 부족이 풀리더라도 최첨단 공정 적용으로 인한 페이, 웨이퍼 단가 상승, 쓰리디 스태킹 기술 발전에 따른 후공정 단가 상승으로 인해 향후 몇 년간 연평균 매출 성장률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전망된다. 자동차의 전장화와 자율주행 기술 도입 등을 강화, 감안하면 호황은 더 장기화될 수도 있다.
우리는 비메모리 산업의 생태계에 있는 모든 기업들에 대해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의견을 제시한다. 그중 가장 관심을 가져야 할 종목으로 삼성전자, 원익 아이피에스, 한미반도체, 엘비세미콘, 아이에스씨를 제시한다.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이므로 지금과 같이 시장이 변동성이 높고 조정 국면에 나타날 때마다 이들의 비중을 조금씩 늘리는 전략을 추천한다. 아, 저도 상당히 공감하는 내용이고, 결론적으로는 이런 어떤 파운드리 사업이 있기 때문에 에이엠디와 그 애플이 이제 자체 씨피유를 개발하고 이제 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반도체 설계는 이제, 아, 반도체 제작은 전문 업체한테 맡기고 본인들은 어떤 그런 설계만 이제 주로 유지하면 된다는 전략이죠. 근데 인텔은 설계와 그리고 제작을 같이 하는 그 종합 반도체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텔이 설계와 이게 그 제작, 설계와 그리고 반도체 제작 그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으려다 보니 두 가지도 다 애매 어중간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애플이 자체 씨피유를 개발하고 인텔 걸 이제 안 쓰게 되면서 이, 인텔은 낙동강 오리알이 됐다. 좀 이런 내용이고요. 뭐 결론적으로 이런 파운드리 업계는 계속 사-, 신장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어, 오늘도 이제 그 뉴스가 떴는데 인텔에서 이제 파운드리가 아니, 파운드리 사업을 이제 확대한다. 이십조 원을 들여가지고 공장을 짓는다고 얘기를 했는데, 뭐 그거는 이제 그, 그동안에 그 재무 씨이오가 주였던 그 인텔에서 이제 그 어떤 제작 씨이오가 이제 그 어떤 그 공대 출신의 이제 씨이오가 새로 영입되면서 이제 파운드리의 중요성을 깨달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인텔이 상당히 잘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 어, 물론 뭐 경쟁자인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에게는 안 좋은 뉴스이긴 합니다, 이게. 근데 인텔 입장에서 보면 제 개인적인 의견을 뭐 말하자면 인텔은 뭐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맞은, 맞는 길로 가지 않았나, 좀 그렇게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평가하고 있고, 해서 제가 이 보고서를 보고 이제 해당 기업이 있죠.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원익 아이피에스, 한미반도체, 엘비세미콘, 네패스, 하나마이크론, 아이에스씨. 이 뭐 이거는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제, 이제 삼성전자는 뭐 이제 파운드리 당연히 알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그 매그나칩을 인수하면서 이제 그, 그 어떤 파운드리 사업에 지금 조금 더 추진하는 게 아니냐라는 좀 그런 중장적, 중장기적으로 파운드리 사업 확대 재편 기대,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어떤, 어떤 파운드리 사업의 확대에 대한 수혜주로 좀 봐야 된다는 거고, 원익 아이피에스는 이제 파운드리 산업이 점점 매출이 늘고 있다 아, 라고 이제 평가되고, 어, 그리고 한미반도체도 이제 그 전형적인 그 저기 비메모리 투자의 그 어떤 기업이죠. 음, 패키지 절단, 세척, 건조 이제 전형적인 그 기업이고, 엘비세미콘은 주로 핸드폰에 들어가는 그런 어떤 그 씨아이에스나 이제 에이피를 주로 테스트하는 업체인데, 그 비메모리 쪽에도 이제 좀 매출이 점점 늘기 시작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패스도 후, 그 프리미엄 후공정 기업이고, 팬아웃 패키징의 어떤 그런 어떤 독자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좀 그런 업체인데, 근데 작년에 너무 많이 올랐죠. 작년에, 아, 재작년인가요? 너무 많이 올라서. 그리고 하나마이크론도 마찬가지고 비메모리 물량 확대. 저는 이제 아이에스씨라고 이제 그 비메모, 이 테스트 소켓을, 그러니까 후공정에 필요한 테스트 소켓을 이제 납품하는 업체인데, 그 전 세계 모든 반도체 업체에 이제, 그러니까 어느 한 군데 업체의 매출이 집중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반도체 업체에 이제 매출이 집중된 업체인데, 아, 제가 뭐 그, 아, 이 보고서에 나온 종목들보다 이 종목을 그 매수한 이유는 우선은 싸다입니다. 싸다. 싸, 싸고, 그리고 최근에 그 저기 주가 조정이 많이 있어서 최근에 한 고점 대비 한 삼십 퍼센트 빠지면서 최근에 좀 주가 조정이 있어서 우선은 좀 매수를 했고요. 어제, 어제 한 일 점 이 퍼센트 올라서 매수했는데, 뭐 최근에 주가 조정이 있어 이만 구천 원까지 상승했다가 많이 빠졌고, 어제 매수했는데 좀 어제 좀 장 종료에 매수해야 되는데 좀 어제 코스피 지수가 빠지면서 좀 같이 하락했는데, 그래도 오늘 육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 뭐 이따 말씀드린 오늘은 그 코스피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마 개인 투자자들은 수익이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오늘 뭐 천백만 원 수익을 올렸고, 누적 수익으로 하면 일억 사천 정도 되고, 오늘은 그 효성 첨단 소재가 그 오늘 좋은 보고서가 두 개나 나왔어요. 이한나 연구원이 특히 그, 그 시-, 목표가를 오십, 오십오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면서 일 분기 영업이익이 뭐 육백육십억이면은 이십일 년도 전체 영업이익으로 치자면 한 이천삼백억에서 이천이백억 정도 치면 지금 뭐 시가총액이 일조 한 칠천억 정도 되거든요. 오늘 올랐을 때 비교해서. 근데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가져가는 부분이고요. 뭐 수익률은 한 백육십 퍼센트, 어, 돌파했습니다. 뭐 그래도 계속 가지고 가겠습니다. 최근에 그 반도체가 중, 소부장주가 오르면서 반도체 주가의 좀 상승률이 좀 크고, 아직도 그 뭐 셀레믹스라든지 그 지놈앤 컴퍼니라든지 좀 바이오주도 이제 슬슬 올라오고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지놈앤 컴퍼니도 사월 십육일 암학회 보-, 암학회가 있어서 좀 그때 그 전까지 좀 좋은 흐름 보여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아, 제가 개인적으로 좀 반성하는 게 너무 이제, 음, 이런 마이크로바이옴이란 게 너무 꽂히다 보니 너무 급하게 추가 매수를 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좀 그 부분은 반성해야 될 것 같고, 본전선에 오면 어느 정도 좀 물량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하는 게 맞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나 뭐 이런 저기 이차전지주도 이제 더 이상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좀 물량을 모아가야 될 때 아닌가. 어우, 난 반도체는 그 파운드리 부족 심화 때문에 오르질 못하네요. 아, 역시 좀 아쉽습니다. 반도체 부족 때문에 조금 자동차나 자동차 관련주가 좀 많이 빠지는 부분이 있고요. 음, 그건, 그 부분은 좀 아쉽네요. 뭐 오늘은 뭐 이 정도 하고, 그 오늘의 그 마리텔이라고, 어, 어디 있었죠? 음, 음. 이분이 쓴 걸 보면은 오늘의 그 증시를 잘 정리해 주셨는데, 그 인플레이션 대응할 수단이 있다고 해서 뭐 채권은 하락, 채권 금리는 하락했지만 유럽 내 코로나십구 재확산 노이즈가 부각되면서 이제 미국 증시도 빠졌고 우리나라 증시도 이제 같이 빠졌죠. 하지만 주가는 빠졌지만, 어, 보시면은 상승 종목 수가 이제 하락 종목 수에 비해 많습니다. 뭐 이 부분은 좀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현대차, 기아차 대형주 위주로 많이 빠지면서 아마 개인 투자자들은 오늘 좀 나쁘지 않은 장이었다라고 좀 그렇게 좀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뭐 요 정도로 뭐 정리하고, 아, 그래도 에스케이 컨텐츠허브에 파란데 날아가네요. 하, 참 이게 팔면 아무튼 날아가는 거는 참 뭐 어쩔 수 없나 봅니다. 뭐 저도 어쩔 수 없고, 그 그리고 오늘은 그 모베이스 전자라고 이천오백 원에 신규 매수했는데 이게 그 뭐죠? 감사 보고서가 안 나왔습니다. 저기 이게 뭐냐면, 어, 감사 보고서 제출 지연 때문에 뭐 장 초반에 안 빠지다가 갑자기 장후반 급락했는데, 어, 세코닉스도 어제와 같은 이유로 샀는데 뭐 이거는 한 이 퍼센트 물렸고, 모베이스 전자는 지금 십육 퍼센트 약간 한 삼 퍼센트 정도 이익을 보고 있는데, 뭐 저기 내일 보면서 뭐 팔든지 하겠습니다. 뭐 시간 외에는 어, 시간 내에는 좀 오르고 있네요. 영 점 칠팔 퍼센트 좀 오르고 있고, 뭐 이거는 한 뭐 길게 가져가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음, 이슈 때문에 샀으니까 길게 가져갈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오 퍼센트 정도 뭐 먹으면은 뭐 잘 먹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어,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인터넷이 안 돼서, 예. 뭐 오늘은 뭐 요 정도까지 끝내고요. 뭐 여기서 뭐 오늘, 오늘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 증시가 지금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 아, 뭐 좀 답답하기도 하, 하고 저도 지금 어쨌든 사월에는 지금 실적 시즌이에요. 사월에는 실적 시즌이고, 그 보고서에도 보면은 그 코스피가 그 전년 대비 한 육십, 육십일 퍼센트 영업이익이 증대된다, 한 거의 육십, 육십조 정도 수준이어서, 그 보고서의 내용은 뭐냐면은 이렇게 영업이익이 크게 오르는 구간에는, 음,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종목을 찾아라, 좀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아, 그 보고서는 내일, 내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추천한 종목들이 있는데 뭐 그거는 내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종목 중에 상당히 많이 오른 종목도 있고 안 오른 종목도 있고 뭐 한데, 하고 한 번씩 이렇게 와이지 리포트 가서 목표 주가를 하향한 종목들을 한번 보십시오. 왜 하향했고 왜 상향했는지. 에스엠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하향인데, 뭐 거의 이 저기 보고서 하향 의견 같은 경우는 뭐 팔라는 얘기입니다. 팔라는 얘기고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나 엘지화학도 있긴 하지만 뭐 이 부분은 폭스바겐이 자체 배터리 개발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 저기 이익률은 훼손됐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좀 하향, 상향된 것들도 이제 쭉 보십시오. 상향된 것들도 왜 상향을 했는지 이제 그런 부분 왜 상향했는지 쭉 한번 보시고, 주로 금융이나 생명, 뭐 무역 이런 쪽이죠. 왜냐면 금리가 오르니까 당연히 이제 금융주들은 이제 좋을 수밖에 없고, 금융주가 가면은 보통 해운, 조선, 철강, 건설, 금융, 화학 같이 갑니다. 대부분. 이게 cyclical주라고 해서 대부분 같이 가는데, 그러니까 이런 cyclical 관련주들은 솔직히 그 좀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접근하기가 힘듭니다. 왜냐면 사이클을 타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워낙 그 자체 평가가 낮게 돼 있고, 그리고 한번 하락기에 접어들면 끝없이 하락합니다. 끝없이 하락하기 때문에 잘못 물렸다가 진짜 크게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대표적인 화학주를 한번 보면은, 어, 뭘 볼까요? 롯데케미칼을 볼까요? 롯데케미칼을 보시면 주봉으로 보면 그러니까 한번 하락을 하면은 크게 하락을 하는 거예요. 반, 반대로 이제 상승을 하면은 또 크게 상승합니다. 이게 그 cyclical이라고 그 한번 그런 어떤 뭐라고 하죠? 가격이나 이런 거에 민감한, 그러니까 경기가 우리가 보통 한 삼, 사 년 좋았다가 삼, 사 년 또 안 좋았다가 삼, 사 년 좋았다 뭐 이렇게 보통 경기가 업사이클이 그런 주기로 반복되잖아요. 하기 때문에 해서 최근에는 이런 화학주도 좀 눈여겨봐야지 않는가. 왜냐면은 화학 같은 경우도 이제 계속 그 어떤 그런 어떤 원재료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좋은 시, 상승 흐름을 탔다고 보기 때문에 한 뭐 지금 사서 한 요, 요 정도에 한번 팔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근데 뭐 저도 화학주는 가지고 있습니다. 화학주는 뭐 휴켐스와 휴비스, 휴켐스, 탄소 배출권 플러스 이제 그런 거 휴비스 두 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더 많이 가지고 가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좀 욕심이 나는데 지금 뭐 저기 제 계좌, 계좌가 꽉 차 있어서 뭐 그, 그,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뭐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이상입니다.